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김형윤입니다. 엊그제가 부활절이었는데요. 부활절이 지나고 이틀째 되는 오늘입니다. 아직도 부활의 영광스러움과 은혜의 감동이 많기 때문에 부활을 노래한 박목월 시인의 부활절 아침의 기도라는 기도시를 한 번 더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주여, 저에게 이름을 주옵소서. 당신의 부르심을 입어 저도 무엇이 되고 싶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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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나기 전에 이 혼돈과 어둠의 세계에서 새로운 탄생의 빛을 보게 하시고 진실로 혼미한 심령의 눈동자를 베풀어 주십시오. 나라는 이 완고한 돌문을 열게 하옵시고 당신의 음성이 불길이 되어 저를 태워주십시오. 그리하여 바람과 동굴에 저의 입에 신앙의 신선한 열매를 물리게 하옵시고 당신의 부르심을 입어 저도 무엇이 되고 싶습니다. 주여, 간절한 새벽의 기도를 드리시고 저에게 이름을 주옵소서. 박목월 시인의 19어 고백대로 우리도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누가가 기록한 사도행전에 보면 1장 3절에 주님은 십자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다시 살아나신 다음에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로 승천하실 때까지 40일간을 이 세상에 계셨는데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10번 사람들을 만나주십니다. 제자들을 포함해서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는데 부활하신 당일날 3번 사람들을 만나셨으니까 나머지 날마다 주님의 사람들을 찾아다니거나 만나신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자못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은 매일 어디서 무엇을 하시고 누구를 만나셨을까? 그러나 궁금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내용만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주는 가르침에 순종하고 따르면 충분하기 때문이지요. 대개 성경에 기록되지 아니한 내용을 생각하거나 묵상하거나 기도하다가 잘못되는 경우들을 왕왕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이단들이 그렇게 해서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억지스럽게 성경을 풀다가 복음에서 벗어나거나 진리에서 왜곡되고 그랬던 경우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인 것이지요. 장로교 창시자인 장 깔뱅은 말하기를 그가 쓴 기독교 강요에서 성경이 가는 곳까지 가고 멈춘 곳에도 멈추어야 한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이는 성경에 기록된 것 외에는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제대로 풀고 해석한 것은 필요한 것이지만 성경의 내용이 없는데 기록되지 아니한 것들을 생각하다가 잘못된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경계하라는 가르침인 것이지요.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후서 3장 16절 17절에 보면 어떤 어리석고 무식한 자들이 성경을 스스로 사사로이 풀다가 멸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개 이단들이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의 선지자들이나 신약의 사도들이 기록해 놓은 성경의 기록만 충분히 묵상하고 바르게 잘 해석해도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의 삶을 너끈히 얼마든지 살 수 있기 때문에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만나십니다. 그 여인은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사람들에게 잡혀서 끌려왔습니다. 율법에 기록된 대로 돌로 쳐 죽게 된다고 사람들은 어른으로부터 아이까지 손에 손에 돌을 들고 그 여인을 때려 죽이려고 할 때 주님은 잠잠히 땅바닥에 글을 쓰십니다. 그런데 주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무엇을 썼다라고 가르치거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주님이 땅바닥에 뭘 쓰셨을까 하고 궁금하게 여기거나 자기 나름대로 멋대로 해석하거나 추론을 합니다. 바로 그런 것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왜? 위험한 것이니까요. 만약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었다면 주님은 내가 땅에다 이것을 썼다, 너희들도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라라고 말씀하거나 가르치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쓰시기만 했을 뿐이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의 저자들도 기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그런 것입니다. 성경에 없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묵상한답시고 가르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보여주는 대로 가고 성경의 말씀한 대로 따라가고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순종하면 얼마든지 복음적인 삶을, 진리에 속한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기까지 40일 동안 세상에 계시면서 10번 사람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 10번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날마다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을 듣고 순종하고자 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 말씀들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당신도 그리고 방송가족들도 성경을 사랑하고 또 성경에서 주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세가 정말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도 부활의 증인으로 사시기를 바라면서 사랑과 축복을 보냅니다. 할렐루야.